500억 원. 상상만 해도 정말 엄청난 돈이죠. 그런데 만약 이 돈을 번 사람이 전 재산을 싹 다 잃는 그런 처참한 실패를 겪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기적 같은 투자 여정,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 투자자가 모든 걸 잃는 그런 나락에서 다시 일어나서 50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부를 쌓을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이요? 이 주식 사세요 같은 그런 단순한 조언이 절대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투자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아주 강력한 생각의 전환에 있거든요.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죠. 아주 뼈아픈 실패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건 꿈이 이루어지면서 시작됐어요. 1단계, 목표로 했던 1억 원을 딱 모으는데 성공합니다. 당연히 자신감이 붙었겠죠. 그래서 2단계, 전업 투자자의 길로 뛰어들어요. 하지만 3단계, 1년도 채 안 돼서 그 꿈은 악몽으로 바뀌고 맙니다.
이 초기의 성공이 뭐랄까 달콤한 독이었던 셈이죠. 자신감에 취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모든 걸 걸었는데 그 결과는 1년도 안 돼서 전 재산을 날리는 정말 참혹한 실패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이 드러납니다. 안정적인 월급, 이게 딱 사라지니까 마음이 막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손실을 보니까 조급해지고 빨리 만회해야 해. 이 생각에 무리한 투자를 반복하게 되는 그런 심리적인 악순환에 빠져버린 거죠.
그렇다면 그 처참한 실패의 잿더미 속에서 그는 과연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그는 잿더미 속에서 단 하나의 진리를 발견합니다. 주가는 결국 내재 가치에 수렴한다. 이 주식시장에서 이것만이 진리이다. 바로 이 한 문장이 그의 모든 걸 바꾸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재 가치라는 개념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면 변동성이 큰 주가, 그러니까 시시각각 변하는 가격표랑은 상관없이 그 기업이 가진 진짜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중고차 시장 시세랑 상관없이 그 차의 엔진 성능이나 실제 상태 같은 진짜 실력을 보는 거죠. 변덕스러운 시장 가격이 아니라 기업이 가진 본질적인 힘, 바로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재 가치라는 엄청난 통찰을 어떻게 꾸준히 수익을 내는 시스템으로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 핵심은 바로 역발상 투자입니다. 모두가 저건 안 돼 라고 외면할 때 그 속에서 남들은 못 보는 기회를 찾아내는 거죠. 여기 두산그룹 사례처럼요. 모두가 위기라고 말할 때 그 속에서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는 것, 바로 그겁니다.
그의 사고 과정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한번 보세요. 1단계, 중국이 원전 100기를 짓는다는 뉴스를 접해요. 2단계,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 왜 친환경 에너지가 아니고 굳이 원전이지? 하고 질문을 던집니다. 3단계, 리서치를 해보니 제조업 국가에는 원자력이 필수라는 걸 알게 되고 4단계, 에너지가 곧 국가 안보다 라는 통찰을 얻게 되죠. 그렇게 해서 최종 5단계, 아, 원자력은 필수구나 하는 아주 확실한 투자 논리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딱 정리하면 아주 명확한 4단계 프로세스가 나옵니다. 첫째, 거시적인 트렌드를 관찰하고, 둘째, 시장의 당연한 생각에 질문을 던지고, 셋째, 기업의 내재 가치를 철저하게 분석한 다음에, 넷째, 확신을 가지고 실행에 옮기는 거죠.
그런데요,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프로세스도 투자에서 가장 큰 변수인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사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요즘 시장은 AI가 지배하잖아요? 속도로는 우리가 절대직관을 이길 수 없어요. 단기전에서는 백전백패죠. 하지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에게는 그들이 갖지 못한 아주 강력한 무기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장기전입니다.
투자의 8할은 심리다. 이 말이 정말 와닿지 않나요? 아무리 좋은 분석과 전략이 있어도 시장의 공포와 탐욕 앞에서 와르르 무너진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이죠. 결국 투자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인 셈입니다. 이건 결국 세 가지 심리 원칙으로 이어지는데요. 첫째, 언제 파느냐? 가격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내가 이 주식을 샀던 이유가 사라졌을 때 파는 겁니다. 둘째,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해야 해요. 바로 기업의 돈 버는 능력이에요. 마지막으로 시간을 무기로 삼는 겁니다. 주가가 진짜 가치에 도달할 때까지 끈기 있게 기다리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공포가 시장 전체를 뒤덮는 순간 우리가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돈 버는 능력 자체가 훼손됐나? 바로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긴 이야기에서 우리가 정말로 얻어가야 할 건 뭘까요?
그의 모든 철학은요, 우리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원칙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이 아니라 기업 그 자체를 보라는 것. 둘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학생이 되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 시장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공포와 탐욕을 다스리라는 겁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시장이 아니에요. 언제나 거울 속에 비친 자기 자신, 바로 나 자신입니다.
결국 그의 여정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는 돈이 아닌 진리를 찾아 떠나는 여정이다. 이건 단순히 돈 버는 기술을 넘어서 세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방법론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의 투자 여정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